네, 안녕하세요. 요즘 중국 AI 반도체 이야기, 이건 정말 뜨겁죠? 뭐 알리바바나 화웨이 같은 데서 자체 칩 내놓으니까 중국 진짜 반도체 자립하나? 뭐 이런 궁금증들을 많이 가지셨을 텐데요. 오늘 여러분이 보내주신 여러 자료들을 바탕으로 이 질문의 핵심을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오늘 저희 딥 다이브 미션은요. 이 발표된 성과 너머에 있는 거대한 장벽, 그러니까 단순히 한두 기업의 기술력이 아니라 이 대체 불가능한 글로벌 협력망이라는 장벽의 실체를 한번 명확히 그려보는 겁니다. 자, 바로 시작해볼까요?
네, 아주 시의적절한 주제네요. 중요한 건 발표된 그 칩 개발 성공이라는 거하고 실제로 경쟁력 있게 대량 생산하는 능력하고는 거리가 좀 있다는 거죠. 이 자료들이 바로 그 지점을 잘 파고들고 있어요. 특히 반도체 산업의 뿌리라고 할 수 있는 기술 생태계 관점에서요.
자, 그럼 핵심으로 바로 들어가 보죠. 그 엔비디아 H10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최첨단 AI 칩 만들려면 꼭 필요한 장비가 있다고 들었어요. 네덜란드 ASML의 EUV, 극자외선 노광 장비요. 이게 왜 그렇게 결정적인 건가요?
아, 네. 반도체라는 게 웨이퍼 위에 빛으로 아주 미세한 회로를 그리는 거잖아요. 근데 이 빛의 파장이 짧으면 짧을수록 더 정밀하고 복잡한 회로를 그릴 수가 있거든요. ASML의 EUV 장비가 내는 빛 파장이 13.5 나노미터인데 이게 기존에 쓰던 DUV 빛 193 나노미터짜리보다 한 14배 정도 짧아요.
14배나요? 와.
네, 그러니까 훨씬 더 오밀조밀한 회로를 한 번에 그릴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7나노미터, 5나노미터 이런 초미세 공정은 이 EUV 장비가 없으면 사실상 불가능하다, 이렇게 봐야 합니다.
그런데 이 엄청난 장비를 만드는 회사가 전 세계 ASML 딱 한 곳뿐이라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시장 점유율 100%. 이건 뭐 완전한 독점이죠. 1년에 만드는 양도 한 40대, 50대 이 정도밖에 안 돼서 삼성전자나 TSMC 같은 정말 큰 기업들도 주문하고 몇 년씩 기다려야 할 정도예요. 비유하자면 최첨단 AI 반도체라는 최고급 요리를 만들 수 있는 유일한 셰프가 가진 단 하나뿐인 특수 오븐, 뭐 이런 느낌이죠.
오븐이 없으면 요리 시작도 못하는?
그렇죠. 시작 자체가 어려운 거죠.
와, 정말 대단한 기술 장벽이네요. 근데 ASML이 어떻게 이렇게 독보적인 위치까지 가게 된 거죠? 분명 경쟁사들도 있었을 텐데요.
네, 있었죠. 1990년대부터 뭐 니콘, 캐논 같은 회사들이 EUV 개발에 뛰어들었는데요. 이게 기술적인 난이도가 정말 상상을 초월했어요. 왜냐하면 EUV 빛이 공기에도 흡수되고 렌즈에도 흡수되고 너무 예민하거든요. 그래서 수십, 수백 개의 아주 정밀한 거울로 빛을 계속 반사시켜서 웨이퍼까지 보내야 하는 완전히 새로운 방식의 시스템을 만들어야 했어요. 그것도 완벽한 진공 속에서요.
뭐 천문학적인 돈이랑 수십 년 연구개발이 들어갔는데 결국 경쟁자들은 다 포기했고요. ASML만 이 기술 도박에서 살아남은 거죠.
그 엄청난 기술을 ASML이 혼자서 다 개발하고 완성했다는 건가요?
완성하긴 했는데 꼭 혼자 힘만은 아니었어요. 사실 그게 ASML의 진짜 핵심이고 이 이야기의 더 흥미로운 부분이기도 한데요. ASML의 본질은 뭐랄까, 전 세계 최고 기술 기업들의 힘을 하나로 모으는 마스터 시스템 통합자, 여기에 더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혼자가 아니었다. 시스템 통합자요? 흥미로운데요. 그럼 누가 같이 하는 건가요?
EUV 장비 하나에 부품이 한 10만 개 넘게 들어가고요. 협력사가 5천 곳이 넘어요.
5천 곳이요? 와.
어벤져스라고 불러도 될 것 같아요.
어벤져스요? 재밌네요. 예를 들면 누가 있나요?
대표적으로 그 장비의 눈 역할을 하는 초정밀 반사 거울이요. 이건 170년 넘은 독일의 광학기업 칼자이스가 만들 수 있어요. 인류가 만든 물체 중에 가장 평평하다고 알려져 있고요. 특허도 엄청나게 걸려 있죠. 그리고 장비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EUV 광원, 그러니까 빛을 만들어내는 부분은 ASML이 인수한 미국 회사 사이머가 담당하는데요. 이게 머리카락 굵기의 아주 작은 주석방울에 1초에 5만 번씩 레이저를 쏴서 EUV 빛을 만드는 거의 공상과학 같은 기술이에요.
와, 1초에 5만 번.
네, 이외에도 일본이나 스위스 같은 여러 나라의 최고 기업들이 각자 자기 분야에서 독점적인 기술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EUV를 만들려면 이 모든 어벤져스급 기술을 다 동시에 확보해야 한다는 거죠. 현실적으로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그렇군요. 정말 거대한 협력 생태계네요. 근데 교수님, 최근에 중국 SMIC가 화웨이에 7나노 칩을 공급했다. 이런 소식이 있었잖아요. 그건 EUV 장비 없이 어떻게 가능했던 거죠?
아, 네, 그 소식 있었죠. 그건 구형 DUV 장비, 그러니까 파장이 좀 더 긴 빛을 쓰는 장비하고 multi-patterning이라는 기술을 극한까지 써서 만든 결과입니다. 비유하자면 굵은 펜으로 아주 가는 선, 7나노 회로를 그리려고 하니까 여러 번 덧칠하고 또 덧칠하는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여러 번 더 그려서요?
네, EUV로는 한 번에 그릴 수 있는 걸 DUV로는 여러 번의 공정을 거쳐서 겨우 비슷하게 만드는 거죠.
그럼 뭐 시간하고 비용이 좀 더 들더라도 어쨌든 만들어낸 거 아닌가요?
네, 기술적으로 불가능한 건 아닌데 이게 경제성하고 효율성 면에서는 지속 가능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공정 단계가 훨씬 복잡해지니까 생산 시간은 길어지고 또 불량률, 그러니까 수율은 낮아지고요. 당연히 칩 하나 만드는 비용은 엄청나게 올라가죠. 실제로 SMIC가 이 7나노 칩 만들면서 수익성이 크게 안 좋아졌다는 분석도 있어요. 이건 TSMC나 삼성처럼 아주 높은 수율과 경제성으로 대량 생산하는 모델하고는 그 근본부터가 다른 거죠.
그리고 더 미세한 공정, 예를 들어 5나노 이하로 가는 건 이 multi patterning 방식으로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보고요. 결국 중국의 7나노 칩은 어떻게 보면 좀 역설적으로 들릴 수 있지만 이 EUV라는 기술 생태계 없이는 첨단 반도체 경쟁에서 앞서 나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를 보여주는 사례라고 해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이야기를 쭉 들어보니까요. 중국의 AI 반도체 추격이라는 게 단순히 개별 기업의 기술 개발 문제를 넘어서는 거네요. ASML과 그 어벤져스 협력사들이 수십 년에 걸쳐서 만들어온 이 강력한 글로벌 기술 생태계 자체가 거대한 해자, moat, 즉 진입 장벽이 되고 있는 거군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 지점에서 우리가 좀 더 생각해 볼 만한 건 뭘까요?
그렇죠. 이 ASML 중심의 EUV 생태계가 반도체 하드웨어 쪽에서는 정말 강력한 기술 해자잖아요. 그럼 혹시 다른 산업 분야에도 이런 식으로 여러 국가와 기업들이 아주 복잡하게 얽혀서 만들어내는, 그래서 겉으로는 잘 보이지 않지만 넘기 힘든 그런 생태계 해자가 존재하지 않을까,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관심을 가지고 계신 다른 분야들을 한번 떠올려 보시죠. 단순히 개별 기업의 힘이나 시장 점유율만 볼 게 아니라 이런 보이지 않는 생태계의 구조를 파악하는 것이 어쩌면 미래 기술 경쟁의 판도를 읽는데 중요한 열쇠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네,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겨드리면서 오늘 딥 다이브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